이칠이님 어서오세요. 저요? 이거는 제 계정이 아니라 팩트길드 길마님 계정인데 길마님께서 지금 미국 출장 가셔서 제가 좀 맡아서 해드리고 있어요. 네, 강마님 말씀하세요. 간만에 왔네요. 외아인님 어서오세요. 속공 최고겠죠? 아, 델론즈가 봤을 때 지금 세븐나이츠 중에서는 속공이 제일 높죠. 사십님 어서오세요. 웬열? 공대플스요? 팩트길드 길마님이시니까 이 정도는 돼야 되겠죠?
Summer in the hills, those hazy days I do remember.
블라인드요?
We were running still, had the whole world at our feet, watching seasons change.
나왔다 오세요 한번. 네, 플스 보여드릴게요. 이거 폰으로요? 아니요, 블루스택이라고 웹플레이어로 하는 거예요.
Mountains in the way couldn't keep us from the sea.
졌네 이번엔.
Here we stand,
지금 결투장 할 때는 할 게 없어 내가. 그래서 네, 읽어줄 수 있어요.
we are in the world that we made.
사신이 무슨 버프? 버퍼? 아. 자, 이십 내리고 첫 번째 페이지는
Shadows in the trees, on
여기는 사십오 올리고 크리스 모르겠던데 여기는 다 올렸죠?
never change.
넷이 결혼 신부요. 어? 팩트길드 분이다. 사신님 와서와요. 나 김치인데. 결혼하면 첫 차로 포르, 페라리 가능해요? <laughs> 안 옮겼어요. <laughs> 화를 안 내요? 옛날엔 화 많이 냈어요? 페라리 사주면 결혼한다는겨? 결혼하면 첫 차를 페라리로 사주라는 거지. 페라리를 사주면 결혼한다는 게 아니라. 몇 대나 받으려고. <laughs> 뭐야, 오자마자 추티야. 미워. 레전더리 패키지야? 솔직히 너무 이쁘죠, 그쵸? 네, 사케님 말씀하세요. 저 결혼 안 했어요. 나중에 다시, 네, 알겠습니다. 저 아세요, 사신님. 앞에 열이라는 글자까지 붙으려면은 전 얼마나 남았나요? 사케님이요? 아프리카 출전을 까먹고 있었다고? 사케님 지금 구십육 등이에요. 잘 자요, 이체리님. 약사이센스님 와서오세요. 첫차 페라리, 다음은 람보르기니? 그러게, 왜 이번 주 그렇게 점수를 높이는 건가요? 저 얼마나 왔는데 칠천이백 주면은 큐피 주나요? 네, 근데 이백이 안 될 것 같아. 이제 백삼십 개인데? 언제 이백 가?
마일도 쉽다고요? 젤론즈요? 불사요? 음, 불사도 내쓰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 사천육백도 못 가고 있는데. 접수하면 십일만 원 패키지가 괜찮죠. 왜? 권력이 너무 세서 싫어. 결정에 레이첼을 누가 넣었어요? 어, 저희 길드 분이시네? 우리 길마님이네? 뭐, 우리 길마님이네. 나 이제 봤어. 플레이어스 길마님 대 팩트 길마님이네. 헐, 죄송합니다, 길마님. 근데 지겠다. 졌다. 헐. <laughs> 저 멍청하게. 어서오세요, 위건님.
망하라고? 이첼이 말하라고. 아, 도라에몽님 긴 계정 도라에몽님 아는 동생이 쓰고 계세요. 마산 벌써 주차했어요? 진짜? 플스 문제였는데 대박. 축하드려요. 아이폰이랑 그거 아이폰은 그것 때문에 환율 때문에 그래요. 제 계정에 들어서 도라에몽님이랑요? 완전 발려요 이제는. 옛날에는 에이아이 운 좋으면은 비슷하고 막 그랬는데 이제는 완전 그냥 찌발리더라고요. <laughs> 이걸 엘리시아가? 헐, 저쪽 엘리시아가 더 세다. 저긴 사십육이라서.